안녕하세요, 구대표입니다. 오늘은 저희 구대는구대표 채널에서 상주 다마고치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한 달간 양재동 사무실에 출퇴근하면서 구매대행 기본기를 마스터하고 총 두 달 이후에 성과를 확인할 겁니다. 이 시리즈물로 준비해서 초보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도록 알찬 콘텐츠 준비하겠습니다. 완전 기본기에서부터 초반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나 뭐 간단하게 주문 처리, 뭐 이런 기타 실무에 관련된 내용도 담을 예정입니다. 안녕하세요, 구인터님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 구십팔 년생 구매대행 삼 개월 차 된 구인턴입니다.
아, 네.
반갑습니다.
구매대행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그만둘 시기가 다가왔다? 음, 뭔가 이 일의 미래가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만두게 됐고, 한 달 여행을 갔다 오게 됐는데, 이제 그 여행 갔다 오면서 이 자유로움과 일상에서 벗어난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일을 그만두고도 내 일상을 지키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 알아보다가 이제 유튜브에서 구매 대행을 알게 됐습니다.
네, 전에 직장에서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어요?
웹툰 편집 같은 네, 그 일을 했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이제 놀고 오니까 뭐 일하기 싫다 이런 거네요?
네. 아, 뭐, 뭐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새로운 일을 도전해보고 싶었다 정도 되겠습니다.
아, 네. 이제 결심을 하고 시작했는데, 네, 현재 매출이 어떻게 되세요?
네. 아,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요.
네.
초반 이 개월은 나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일월이 되고 비수기인 것도 있고 제 주력 상품이 좀 약간 문제가 생겨서 다 빠졌어요.
네. 네.
그래서 완전히 바닥을 찍어서 매출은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온 것 같고요.
네네.
순수익은 이십만 원도 안 나왔습니다. 네.
어, 그러면은 사실 좀 힘든 상황이네요, 지금.
<laughs> 네. 월급 받다가 이제 구매 대행으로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렇게 매출이 없는 와중에 반품이 좀 두 건이나 들어와가지고 좀 타격이 좀 컸습니다.
그쵸. 사실 반품이라는 게 어떤 일을 하든 없을 수가 없는 건데, 초반에 이제 매출이 없고 그럴 때는 사실 반품 받으면은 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.
네. 맞아요.
네, 아, 그럴 수 있죠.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계속 독학으로 하신 거예요?
네. 저 유튜브로 그냥 조금씩 조금씩 다른 사람들 거 보다가 공부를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저 약 그 하다가 구대는구대표 채널을 알게 돼서 거기서 공부를 다시 했습니다.
다마고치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음, 원래 유튜브에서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하다가 이제 제대로 해보고 싶고 이제 구대는구대표 채널에서 그 무료 특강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근데 원래는 강의를 듣고 싶었는데 강의는 이제 돈이 좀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한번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무료 강의를 한번 들어보자 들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네네. 네. 어, 네.
약간 네.
<laughs> 네.
진짜 제가 이제 구매 대행을 혼자 하면서 방향성이 이게 맞나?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잖아요. 근데 거기서 듣고 와, 제가 이제 모르던 시행착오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겠구나 해가지고 이제 제가 구매대행 그 무료 특강이 끝난 시점에서 한번 제안을 드렸어요. 이제 유튜브로 다마고치 컨텐츠 제작해보시는 거 어떠겠냐, 어떠시겠냐, 네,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아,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좀 재밌을 것 같아서, 그리고 제가 사실은 저는 완전 초보 때 시절이 없어요.
네.
어떻게 보면은.
네.
네, 처음에 첫 번째 달 지나고 나서 바로 천만 원 매출이 넘었기 때문에 보통은 영에서 천만 원 갈 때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.
네. 오, 그렇죠.
저는 그 시간이 없어서 사실 그때에 대한 기억이 없어요.
음.
그래서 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도 공감도 새로 할 겸 이런 콘텐츠를 통해서 네, 시청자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게, 구독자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게 이런 콘텐츠를 짜보자, 이런 계기로 하게 된 거거든요.
음. 네.
구매 대행을 하면서 어떤 게 혹시 어려우셨을까요?
제가 이제 지금까지는 혼자 했잖아요.
네.
혼자 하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소싱이나 업로드가 맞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고, 만약에 주문이 들어와서 뭔가 반품이 들어왔다거나 뭐 교환이 들어왔다거나 뭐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.
네.
이제 그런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법이 너무 무지하더라고요. 제가 너무 이제 미흡했다.
미흡했다. 네.
그래서 그때마다 멘탈이 터지고 약간 힘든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 전에 그래서 그 반품에 관련된 거 저한테 따로 개인톡 주셔가지고 제가 좀 도와드렸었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네. 사실은 이게 뭐 어렵다기보다는 경험이 없으면은 좀 겁이 나잖아요.
네. 네.
사실 별거 아니거든요. 어차피 사람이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고, 네.
네.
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만 요령을 알면은 쉽게 배울 수 있는 건데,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면 그냥 일단 덜컥 겁부터 나죠.
네. 맞죠, 맞죠. 혼자 하다 보니 겁이 나죠. 제가 그랬습니다. 이제 제가 유튜브로 혼자 공부했을 때는 이제 이쪽 유튜브에서는 뭐 이렇게 해라, 뭐 저렇게 소싱해라, 뭐 이런 물건을 파는 게 맞다 하고, 또 다른 유튜버는 다른 방법이 맞다, 제 방법이 맞다, 이걸로 하면 성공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만의 다른 방법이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
그렇죠, 그렇죠.
뭐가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이 방법이 진짜 성공할 수 있는 건가?
네네.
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도 약간 혼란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 편이냐면, 사실 초보자라면은 어떤 방법을, 이 방법 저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사실은 내가 잘 모르는 상황이잖아요.
네. 네. 그쵸.
저는 제일 중요한 게 사실 힘들었던 게 이런 거잖아요. 고정 수입이 내가 없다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.
맞아요.
근데 되게 힘, 웃긴 게 사실 어느 정도 상품 수만 내가 확보를 하면 매출이 나오거든요.
네.
근데 그거를 대부분 못 견뎌요. 내가 확신이 없으니까.
맞아요.
뭐 그렇지 않, 않았나요?
저는 처음에 오백 개 전에 올릴 때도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. 오백 개를 올렸는데 안 팔리는 거예요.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오백 개 올리면 한 개 팔린다, 한 개 정도는 팔린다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. 저도 오백 개부터 계속 쭉 고민했던 것 같아요. 천 개 올릴 때도 이게 진짜 되는 건가? 생각도 들고 총 삼천 개를 올렸었을 때도 계속해서 고민이 됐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 맞나?
음,
내가 지금 일을 포기하고 이걸 하는 게 맞나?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해결해 나가려고 콘텐츠를 준비를 한 거잖아요.
네. 네.
그 이제 앞으로 우리가 한 달 동안 사무실에서 같이 일을 진행할 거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한 달 뒤 중간 점검, 그 다음에 그 다음 달에 우리 성과에 대한 거를 점검을 할 거거든요.
네.
이제 앞으로의 목표 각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은
네,
그래도 직장에서 벌던 것만큼은 벌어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요. 순수익 삼백은 찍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최대한 빨리 순수익 삼백 찍기.
네. 네.
그다음 각오는요?
일단 그 평일에는 제가 깨어있는 시간, 물론 잠도 줄일 거고요. 깨어있는 시간에는 오로지 다 구매 대행에 제 시간을 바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아자.
그러면은 한 달 뒤에 또 이제 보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오늘 이 마음 잊지 마세요.
네.
재밌게 봐주세요.
재밌게 해주세요.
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신규 주문.